사무엘상 20장 12절부터 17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20장 12절부터 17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443쪽입니다. 사무엘상 20장 12절부터 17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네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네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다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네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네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다윗과 솔로몬에 대해서 나누고 다시 요나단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요나단은 잘 아는 것처럼 사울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다윗과 깊은 신실한 그런 우정과 사랑을 쌓아나갔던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다윗과 요나단과의 관계 가운데서 아마 제일 이 요나단이 결정하기 힘든 그런 상황, 그런 그 약속을 이렇게 기록해 놓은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스라엘을 조롱하던 골리앗을 물리친 뒤에 다윗은 사울의 신임뿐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의 신임과 기대를 한 몸에 받았죠. 그래서 아주 사울의 측근에서 사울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 있던 사울은 다윗을 자기의 어떤 같은 민족이나 아니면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동역자로 본 것이 아니라 자기가 죽여야만 하는 원수로 보게 되었죠.
그래서 사울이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제 그런 복수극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요나단과의 그 깊은 우정 때문에 사울을 어떻게 하지 못하고 계속 피해 다니고 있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 1절, 그 사무엘상 20장 1절에 보면 다윗이 그 라마나욧에 도망해 있을 때 요나단에게 이런 신세 한탄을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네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한 그의 심정을 요나단에게 털어놓고 있어요. 그랬더니 2절에 요나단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결단코 아니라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나단의 입장에서는 다윗을 끝까지 보호해주고 싶었고 자기 아버지 사울을 변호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아버지가 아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사울이 자기 아버지가 다윗을 죽일 그런 작정을 하고 계신다면 내가 너에게 알려줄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에 보니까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라고 이제 시작해서 이 요나단과 다윗의 약속이 이제 맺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아버지가 자기에게 그의 뜻을 숨기는 것이 없으니까 내가 모든 것을 알아가지고 만약에 아버지께서 너를 죽인다고 하시거나 아니면 너를 다시 살린다고 하시거나 하면 내가 너에게 반드시 그 약속을 알려주겠다. 그 일을 알려주겠다. 이제 이렇게 약속을 하죠. 13절에 보니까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지금 여기서도 그렇게 얘기해요. 내 하나님께서 사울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시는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지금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이기 때문에 끝까지 아버지를 좀 변호하고 싶은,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요. 오늘 본문 12절부터 계속 16절까지 보면요, 요나단의 고백인데 거기에 보면 계속 등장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등장을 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러니까 지금 다윗과 요나단과의 약속의 중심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요나단의 그 고백, 그 약속을 하게 하는 요나단 그 자신에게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요나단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윗에게 성공, 승리를 주셨다는, 그래서 그 모습들을 이 요나단도 잘 보았기 때문에 요나단도 다윗에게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14절에 보니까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그랬어요. 지금 요나단이요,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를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 15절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 대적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오예브란 말인데 원수들 또는 적들, 그런 뜻이에요. 원수, 적, 그런 뜻이에요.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 대적하는 자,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 다윗의 원수가 누굽니까? 물론 이방 족속들도 있지만 지금 가장 큰 다윗의 적은요, 사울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요나단이 사울을 딱 지칭해가지고 또 사울의 집안을 지칭해가지고 대적들이다, 아마 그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요나단의 한 마음 한 구석에는 하나님이 사울과 함께 하신 것처럼 너와 함께 한다라는 그런 말을 한 것을 보면, 만약에 여기서 지금 다윗의 대적들이 사울이나 사울의 집안이라고 한다면 다 죽게 될 거다, 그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나단은 아마 다윗의 길을 막는 사람들, 아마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사울이 너의 대적이 아니다, 아닐 것이다 라는 그런 해명과 함께 그런 기대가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 나라의 임금으로 세우실 텐데 그 일을 막는 자들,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더 지금 요나단의 입장에서는 아마 그렇게 합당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이 요나단은 다윗을 막는 자들, 그 앞에 대적하는 자들은 다 끊어보실 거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때 자기의 집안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 라고 하는 것은 또 한편으로는 사울의 집안이 혹시 다윗의 대적이 되지는 않을지 하는 그런 염려스러움도 아마 있었을 거예요. 아직까지 요나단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어떤 확고한 어떤 그런 마음이 있는지 어쩐지를 지금 그러니까 아직 잘 모르고 있는 거죠. 다윗은 몇 번 경험을 했지만. 그래서 마지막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16절에 보니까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사울이 어디에 편에 서야, 요나단이 어디에 편에 서야 되나? 사울의 편에 서야 되나? 아니면 다윗의 편에 서야 되나? 이건 뭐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닙니까? 아버지의 편에 서는 거예요. 아버지가 어찌 됐든지 간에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조금 이렇게 이렇게 다윗에 대해서 악한 일을 했다고 해도 그런 기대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우리 아버지가 설마 그냥 아무런 죄도 없는데 다윗을 그렇게 하겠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기대 심리. 그런 아버지를 향한 그런 막연한 믿음. 그러니까 요나단의 입장에서 다윗의 편에 선다는 것은요, 이게 참 아픔인 거죠. 아픔. 고난이고 아픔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다윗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요나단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요나단이 다윗과 이 언약을 맺게 되는 겁니다. 17절에 보니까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때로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울 편이 아닌 다윗의 편에 서게 하시는 그런 때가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본문 12절부터 16절까지 요나단이 계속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요, 한 절도 빠짐없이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미 다윗에게 향해 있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다윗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 요나단이 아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때문에 자기에게는 고통이고 자기에게는 인륜적으로 그렇게 할 수 없는 길인 것처럼 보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야 하는 그런 요나단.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그런 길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인간적인 그런 인륜의 가족의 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결정하고 선택하고 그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데 먼저 뭐가 되냐면 자기 부인이에요. 자기 부인, 자기 부정. 내가 할 수 없다고 하는 자기를 포기하는 거. 거기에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되고 믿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나를 부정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 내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들어오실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들어오실 수 없는 거예요. 나를 부정하고 나를 부인할 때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서 그분의 힘으로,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부정한 뒤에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때로는 이 믿음이라는 것이요, 굉장히 냉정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냉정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믿음이 무모하게 보일 때도 있어요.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야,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기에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하고 또 그 길을 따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요나단이 그런 거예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어떻게 야, 너 아버지를 그렇게 할 수 있냐라고 하는 그런 손가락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결정하고 그 길을 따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약속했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 보면 언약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16절에 다윗과 다윗의 집과 언약을 맺었다 그런 말이 있죠. 이 언약을 맺었다는 이 언약이라는 말이 카라트라는 말인데, 카라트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자르다, 잘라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때 당시에 언약을 맺을 때는 짐승을 반으로 쪼개가지고 그 언약의 당사자들이 거기를 지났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약속을 어기면 내가 이 짐승처럼 내가 쪼개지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요나단이 다윗과 맺은 언약은 목숨을 건 언약이에요. 목숨을 건 언약. 네. 고난과 그 아픔의 길, 그 상처를 당할 수밖에 없는 그 길을 지나가는 언약이었어요. 그러니까 언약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언약을 지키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요나단이 사울의 본심을 알게 돼요. 30절, 31절에 보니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가 있는 동안에는 우리 집안에 평화가 있을 수 없다. 우리나라가 제대로 설 수 없다. 우리 집안이 제대로 설 수 없다. 그럼 반드시 죽여야 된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요나단이 다윗과 약속한 대로 들에 나가서 이렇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전하게 되고, 41절, 42절에 보면 요나단이 다윗과 만나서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고 그 다음에 서로 야, 빨리 여기를 떠나라, 이렇게 다시 언약을 하고 갑니다. 나중에 사울의 집안이 몰락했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죠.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아가지고 사울의 시종 시바로 하여금 그를 섬기게 하고, 또 므비보셋은 다윗의 상에서 그 아들들과 함께 먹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도 역시 마찬가지로 약속을 지켜내는 거고, 또 요나단도 비록 그것이 자기에게 고난이고 상처이지만 그 약속을 지켜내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든 식구들에게 이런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고난과 아픔의 길도 선택하고 나가는 이 언약의 믿음, 이 언약의 믿음에 죽기까지 지키는 그런 믿음, 그 자리를 사수하는 믿음, 그런 믿음이 여러분 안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약속을 반드시 지켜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약속을 지켜낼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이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처럼 믿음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서는 언약의 믿음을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한 주가 사순절 기간 동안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제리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바세코에서 사역을 하시는 중에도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또 사모님 가족들에게 복음에 대한 열정을 풍성하게 해주시고, 또 그로 인해서 주의 복음이 그 지역에 더욱 선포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나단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 아버지인 사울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다윗을 선택하고, 또 다윗을 보호하고 그를 사랑하고 또 그를 보호하는 그런 마음, 그런 약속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을 저희가 봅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합리적이지 않고 이성적이지도 않고 또 무모한 것처럼 보이는 믿음의 결단을 해야 되고 또 그 믿음의 길을 가야 할 때가 있음을 우리가 솔로몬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저희가 선택한 길이 바로 믿음의 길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약속을 했다면 또한 지키게 하시고 다윗도 요나단도 그 약속을 지켜낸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의 자녀로 약속을 지켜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약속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이 증거되게 하시고 선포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